법의 은혜는 법을 행하는 자에게, 수행인이 법을 열심히 배우고 실천 수행하면 법 역시 이 수행인을 보호하고 이끌어주며 안전한 곳에 머물게 해주므로 위빠사나를 수행하는 사람은 절대로 불선업에 떨어지지 않게 되는 것이다. 위빠사나 수행인이 완전한 깨달음을 금생에 성취하지 못해 생사윤회를 받는다 해도 이 위빠사나 수행을 해온 마음 집중의 힘은 언제나 수행인의 정신을 일깨워주며 이 수행법을 다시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마침내 생사윤회의 고통 속에 있더라도 크게 불행하지 않으며 언젠가는 반드시 깨달음에 이르러 생사윤회를 벗어나게 하며 많은 중생들에게 가르침을 전하도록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 수행인이 부지런히 노력 정진하여 몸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을 통하여 무상의 지혜를 얻으며 자신의 성품을 깨닫게 될 때 법의 은혜를 받게 되어 행복해지고 지극한 평화를 얻게 되며 모든 중생의 고통스러움에 큰 자비심을 내게 된다. 그리하여 갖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그 고통의 세계에서 벗어나도록 함으로써 은혜 받은 법을 다시 회향하게 되며 생사의 윤회를 벗어나게 되는 것이니 이는 법이 지니고 있는 위대한 힘인 것이다. 이 법의 힘은 아무에게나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부지런히 쉼없이 노력하고 정진하는 수행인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해태심과 게으름에 빠져있는 수행인으로서는 이와 같은 훌륭한 법의 혜택을 전혀 받을 수가 없는 것이다. 이와 같은 사실을 수행인은 잘 반조하여 스스로 부지런히 노력하고 힘을 내어 정진하여 자신의 눈으로 수행의 결과를 보도록 법의 은혜를 입도록 하여야 할 것이다. 수행을 통하여 얻어지는 결과를 보라. 수행인이 게으름과 해태심에 빠져 마음 집중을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에 두지 못하고 혼돈과 방황 속에서 헤매이게 되는 경우가 매우 많다. 이러할 때에는 그 함정에서 벗어나 정신을 차리고 힘을 내어 자신의 마음을 게으른 생각과 그 자체에 집중시켜야 하며 동시에 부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적용하여 슬기롭게 자신의 환경을 관찰하며 또 아홉 가지의 세간을 벗어난 위없는 진리의 존재를 생각하여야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반주하는 데에서 분발심을 내게 되고 용기가 생기며 정신을 새롭게 하여 정진을 계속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홉 가지 세간을 벗어나는 위없는 진리의 지혜를 절대로 얻거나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아홉 가지 세간을 벗어나는 진리, 즉 위없는 진리란 수도원도와 과, 사다함 도와 과, 아나함 도와 과, 아라한 도와 과 등 사도, 사과의 열반법, 니르바나 담마를 포함한 것으로 게으르고 해태심에 빠져있는 수행인은 위와 같은 초세간적 진리를 경험할 수 없게 된다. 수행인이 위의 초세간적 진리와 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라면 참으로 몸과 마음을 다 바쳐 부지런히 정진하고 굳은 결심과 신심으로 모든 장애를 극복해야만 되는 것이다. 초세간적 진리는 3단어의 복합어로서 로까는 세계, 우주라는 뜻이며 깊이 숨은 뜻은 멸의 세계, 무상의 세계, 변천의 세계를 말한다. 우따라는 뛰어넘는, 위없는 불멸의 뜻을 지니고 담마는 진리, 보호, 안전, 자연적 현상, 물질의 특성 등의 뜻을 가졌으므로 전체의 뜻은 자연적 현상의 생멸법을 벗어난 진리라고 할 수 있다. 로구따라 담마의 또 다른 뜻은 생멸의 모든 현상으로부터 벗어나 보호되고 항상 발전, 인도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의심이 가게 되는 것은 누가 무엇으로부터 항상 보호되고 안전하게 되며 생멸이 없게 되는가? 수행인이 법을 잘 지키고 수행을 열심히 함으로써 법이 모든 파멸적인 현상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낮고 어두운 데서 높고 밝은 데로 인도해주며 항상 발전시키고 불멸의 위치에 이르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수행인이 그릇된 법을 배워 행하고 사도 사견에 빠져 있다면 그 그릇된 법은 수행인을 불안과 공포와 생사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지 못하며 보호의 혜택을 주지 못하게 된다. 그릇된 법이란 자신의 마음 밖에서 진리를 혹은 깨달음을 구하고 도움받기를 바라며 자신을 고행과 핍박 속에 몰아넣으며 갖가지 종교의식이나 제사 같은 것, 즉 생명을 절대자에게 바치는 의식의 노력을 기울이며 절대자를 신봉하고 그 존재를 믿고 의지하여 보호받으려는 일들이다. 이는 잘못된 길이요 그릇된 법이기 때문에 로구따라 담마의 모든 이익됨을 받을 수 없는 것이다. 왜 그런가? 그것은 참다운 진리가 아니요 진리의 영역 밖이기 때문이다. 만약에 어떤 누구라도 법의 질서를 파괴하거나 법 밖의 일을 행하여 생활한다면 그 사람은 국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것과 똑같이 수행인은 바른 수행법을 배워서 바르게 노력하고 부지런히 정진하여야만 법의 보호와 해탈을 받고 지혜를 얻게 되어 모든 불행과 파멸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이다. 비록 수행인이 올바른 수행법 내에서 생활한다 하더라도 게으름과 해태심에 빠져 부지런히 노력하지 않고 힘을 내어 정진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얻은 바가 없고 보는 바도 없을 것이며 느끼는 바가 없는지라 수행의 경험이 생길 수가 없으니 이는 좋은 법의 범위 내에서도 법의 보호를 받거나 뒷받침을 얻지 못하는 결과가 되는 것이다. 모든 부처님이 걸으셨던 길의 결과 수행인은 수행 방법과 길을 바르고 정확한 것으로 선택하여야 한다. 바른 수행 방법과 길이란 참으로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바탕으로 하여 부처님께서 직접 깨달으셨던 길이어야 하며 모든 벽지불과 성제자들이 깨달으신 길이어야 한다. 바른 수행의 길이 직접 자신의 수행을 통해 확인되었다면 방일하거나 주저함이 없이 부지런히 힘써 정진하여 경각심과 굳은 신념을 가지고 수행을 열심히 하여 법으로부터 보호와 모든 이익과 위없는 결과를 얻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수행인은 부지런히 노력하고 힘써 정진하여 자신의 수행 목표를 달성하고 성과를 거두어야 한다. 노력을 하고 힘써 정진을 했는데도 수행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목표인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다면 그 노력과 정진은 결국 헛수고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수행자가 올바른 수행법을 택하여 스승의 가르침에 따라 정직하게 수행해 나가면 그 결과를 반드시 목표에 도달하게 되어 있다. 그런 까닭에 부처님께서는 이 수행법 마사띠 바냐 빠타나 대념처경을 말씀하시었고 가르치시어 수많은 성제자들을 두셨다. 지금까지 계속 전해 내려오며 많은 사람들을 깨달음의 길에 이르게 하신 것이다. 참으로 옳은 수행법이라면 실천 수행에 반드시 진척되는 현상이 있을 것이며 성과가 있어야 하는 것이다. 다만 수행인 자신의 노력이 부족했거나 아니면 바르게 행하지 못하여 목표에 달성하지 못한 것은 수행인 자신의 문제가 있는 것으로 봐야 하며 스스로 자신의 수행과정과 진척 상태를 점검해야 할 것이다. 그럼으로써 잘못이 발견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되며 수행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고 여러가지 법의 보호와 이익됨을 받게 되는 것이다. 여기에서 바르고 정확한 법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가르침이든지 그 가르침에 대해 조사하고 실천을 통하여 체험적으로 확인하고 이 가르침을 통하여 8가지 성인이 배출되며 계율 선정 지혜가 바탕이 되어 탐심과 진심, 치심을 다스려 생사윤회의 고통을 벗어나는 사성제와 여덟, 성스러운 길이 있다면 그 길은 옳은 길이기 때문에 배워서 실천하라. 이것이 올바른 법 선택의 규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일반적으로 옳다는 것은 그 사람의 언어와 육체적 행동을 통하여 나타나는 결과가 자신과 상대방에게 모두 유익하며 화합을 가져올 때 그것은 옳은 것이며 자기 자신에게 이익이 있으되 상대방에게 피해가 있거나 상대방에게 이익이 있으나 자신에게 피해가 있거나 양쪽 모두에 이익됨이 없고 화합이 없으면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었다. 수행인들도 이를 기준으로 자신의 언어와 행동을 지어가는 척도로 삼아야 할 것이다.